길거리에 나앉고 싶어? 돈 안 벌 거야.
자, 자, 치폴레체 다버 거머.
치폴레체 다치.
<laughs> 야야야.
기간 한정 치폴레 체다버거 그리고 치폴레 체다 치킨 쉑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탑 스탑. 저 안 돼요. 이거 먹으면 안 돼요. 큰일 나요, 큰일 나요. 저는 이렇게 제가 먹은 게 치폴레 아까 뭐였죠? 치킨?
치폴레 체다 치킨 쉑.
치폴레 체다 치킨 쉑의 맛은 한 입밖에 안 먹어서 두 입, 세 입, 뭐 네 입, 다섯 입 이렇게 먹으면 어떨지 뭐 정확히 가늠할 수는 없어요. 근데 한 입 먹었을 때 이 느낌은
음.
여러분께 경고를 드리고 싶네요.
뭐죠?
인생을 그냥 평탄하고 무난하고 재미없게 살고 싶다.
음.
드시지 마세요.
왜?
인생이 재밌어집니다. 인생이 화끈해져요. 어, 이 패티가 간이 내 간인데? 아니 이거를 나한테 오늘 이렇게 한다고 좀 제대로 좀 세게 얘기해줬어야지 내가 기억을 하고. 근데 제가 생각해봤는데 저한테 얘기했던 것 같아요.
저는 우리 단톡, 단톡방에 티, 이, 이 쉑쉑이랑 오늘 뭘 할 거라는 얘긴 했는데 햄버거가 온다는 얘기는 안 했어.
제가 까먹었나 봐. 아, 그래. 나, 나 카레 안 먹었지.
근데 네가 경솔했지. 나는 그 얘기 보자마자 어?
아 진짜.
버거 각인데. <laughs> 첫 광고로 입찰해주신 쉐이크쉑 버거 첫 번째 저희 그
어, 첫 광고. 첫, 네. 네, 치폴레 한정 판매 치, 치폴레 체다 버거 시리즈.
어, 팩트 한번 짚어드리고요.
네.
쉐이크쉑 버거에서 캐피탈 라디오 튠스와 함께 콜라보를 해가지고요.
그렇죠. 네.
기간 한정으로 치폴레 깊은 풍미와 깔끔한 매운맛을 살린 시즌 한정 메뉴 치폴레 체다 사 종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많이 사랑 부탁드리고요. 저희가 둘이 심사숙고해서 며칠 밤을 지새워서 만든 로고송 광고로 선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갑니다.
여러분 잘 들어주세요.
네.
원, 투, 쓰리, 포. 도날드 가고 싶니?
도날드 가고 싶니?
심리 심리 심리.
버거킹이 생각나니?
나니 나니 난
때리야 웬 말이야?
그럴 바엔 그럴 바엔 치폴레체 다치.
그럴 바엔 치폴레체 다버 거머. <laughs> 야야야. 야 똑바로 해. 야 그냥 적어. 그냥 적자니까 가사를.
치폴레 체다버거 뭐 어디 쉑쉑 이건 쉑쉑 노래입니다. 원, 투, 쓰리, 포.
쉑쉑
도날드 가고 싶니?
도날드 가고 싶니?
심리 심리 심리.
버거킹이 생각나니?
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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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롯데리.
롯데 롯다. 야 죄송해요.
권사장. 아 지금 코러스 맞고 있잖아요. 메인 치고 나가줘야지.
이게 오케이. 이게 이게
야 일 다 끄고 길거리에 나앉고 싶어? 돈 안 벌 거야.
자, 자, 심리 심리 심리.
어어.
첫 번째 하시잖아요.
네.
두 번째 제가 하겠습니다.
아, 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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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심나요?
예, 이게 예, 이게 아 욕심나는 게 아니고 이 그거 그것 때문에 자꾸 신경 쓰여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
나 내가 가만히 있어도 되나 이런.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예, 딱 나눠.
사명감 때문에 엔지 났구나.
어, 어, 예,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너 성격이 그런 면이 있어 네가.
예. 예, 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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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니.
자 갑니다.
쉑, 쉑.
쉑쉑 원, 투, 쓰리, 포.
도날드 가고 싶니? 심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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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거킹이 생각나니?
나니 나니 나니
때리야 웬 말이야. 그럴 바엔 그럴 바엔 치폴레 체다버
그럴 바엔 레체 다버 거먹어. 저 Auto-Tune 부탁드리고요. 오, Auto-Tune 부탁드려요. 이거 에이오엠지 스타일 느낌 나게 네 걸어주세요.
에이오엠지 느낌 나겠으니까.
Auto-Tune. 어, 잠깐만요. 맥도날드가 왜 땡겨요?
<laughs> 근데 이러고
저분은 조심히 조심히 강최.
우리 지금 일하는데 <laughs> 아니 근데 이런 저는 우리가 또 멋쟁이 되는 방법도 하나 생각났어요.
지금 일하는 거 안 보여? 뭔데요?
우리가 멋쟁이 되는 방법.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다음 주에 아니다 다를까 맥도날드가 입찰한 거야.
네. 아 이것도 물어. 아 이것도 물어.
그러면 우리가 쉑쉑버거 가고 싶.
지금 그 예시를 보여드리는 건 좀 별로지. 그건 아니지. 오, 오늘은 하면 안 되지.
아, 좀 그렇지.
그치 좀 그렇지.
그거 그건 좀 그. 야, 너 상도도 없어.
아 아이디어가 막 떠올라서.
<laughs> 자, 요거는 제가 갠소하고요.
여러분, 자 여기 견본이 여기 있습니다.
정열이 거. 어, 요거야. 펴면 이거야.
이거 사인해 말어. 안, 안 좋아하실까?
짱 싫어하지.
아 오케이.
야, 너 자의식 높다.
뒤, 뒤, 뒤에, 뒤에, 뒤에.
어우, 이거 허해갖고 더 튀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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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보다 여기다 걸었던 게 더 좋으시죠, 여러분. 잠깐 뭐, 뭐야 이거?
하늘에서 내 인펜이 내려와. 내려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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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플로 생이크 네임펜 모나미가 짱이지.
맞니? 네임펜이 어디 거야? 어디 거야? 어디 거? 네.
캡처 타임 같은.
이렇게 캡 그거 엠비씨 라디오 같은 데, 엠비씨 라디오 같은 데서 하는 거 아니야?
에휴, 무슨 캡처 타임 같은 얘기하고 있어. Good food with Shake Shack.
Are you alone? 우린 지금 연락해야 해. 서로의 안부를 챙겨주며 복잡한 얘길 들어주면 돼. 어떻게든. 우린 지금.